저는 대전 힐링교회 장요한 목사입니다. 여호와 하나님을 찬양합니다. 예수님 성령님을 찬양합니다. 조용기 목사님은 저희들의 스승이셨고 멘토이시고 영적 아버지이셨습니다. 지난 구월 십사일 날 오전 일곱 시 십삼 분에 하늘로 가신 지 오늘이 이십 일째 되는 날입니다. 저희 영재회 임원들이 오산리 기도원 미원에 모여서 추모하면서 기도를 하고 있습니다. 성령의 늦은 비, 단비가 내리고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은혜를 베풀어 주셔서 이 땅에서 팔십육 년간 계시면서 많은 일을 했던 조용기 목사님이 십 년, 이십 년, 삼십 년 더 사시면서 큰 일을 하셨으면 좋았을 텐데 하는 바람을 저희들 갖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때에 하나님께서 이제 하늘나라로 우리 조용기 목사님을 모시고 가셨습니다. 지난 시월 일일 날 새벽기도 끝마치고 잠시 잠을 자고 있을 때 꿈속에서 조용기 목사님을 뵙게 되었습니다. 젊은 청년의 모습으로 강론을 하실 때 저희들이 그 발밑에서 말씀을 듣는 그런 꿈의 모습이었습니다. 꿈속에서도 배웠지만은 너무나 반갑고 기뻤습니다.
조용기 목사님께서 저희들에게 세 가지 본을 보여주셨습니다. 그 하나는 기도의 본을 보여주셨습니다. 예수님께서는 항상 먼저 기도를 하셨죠. 전도하기 전에 기도를 하셨고, 열두 제자를 선택하기 전에 산에 올라가서 밤새도록 철야하시면서 기도하셨습니다. 또한 죽은 지 나흘 된 나사로를 살리기 전에 기도하셨고, 또 십자가에 달리기 전에 기도하셨고, 십자가에서 죽으시기 전에 기도를 하셨습니다. 그와 같이 조용기 목사님께서도 기도의 사람이었습니다. 저들에게 기도의 모습을 보여주셨습니다. 그리고 조용기 목사님께서는 저들에게 영혼 구원의 열정의 본을 보여주셨습니다. 예수님의 이름의 뜻이 자기 백성을 저희 죄에서 구원할 자입니다. 또한 중풍병자를 치유하기 전에 내 죄사함을 받았느니라 그 영혼을 먼저 구원하는 모습을 보여주셨습니다. 이와 마찬가지로 조용기 목사님께서도 영혼 구원의 열정을 가지시고 그 모습을 실천하시면서 저들에게 본을 보여주셨습니다. 육십오 년간 목회하시면서 칠십만 성도를 세우셔서 여의도 순복음교회가 세계 최대의 교회가 되게 하나님께 쓰임 받으셨습니다. 또한 지구를 백이십 바퀴를 도시면서 온 세계 온 백성들에게 복음을 전파하는 사역을 하셨습니다. 그리고 국내에 오백이십이 개의 교회를 개척하시고 해외에 천백구십사 개, 그리고 선교사를 육백삼십칠 명을 파송하셨습니다. 또한 책을 이백육십오 권을 저술하시고, 그리고 사 차원 영적 세계 Fourth Dimension은 약 오백만 권 이상이 팔리는 베스트셀러가 되었습니다. 그리고 한세대학교를 세우시고 영산신학원, 영산목회대학원, 그리고 국민일보사, 또 엘림복지타운, 그리고 굿피플, 또 심장병 어린이 돕기, 소년소년 가난 돕기, 이 치유와 선교와 복지를 통해서 생명을 구원하는 영혼구원의 열정을 가지시고 그 사역을 하셨습니다. 그리고 조용기 목사님께서 저희들에게 본을 보여주신 것은 예수님의 삼 대 사역, 가르치고 천국복음 전파하고 치유하는 사역을 하시면서 본을 보여주셨습니다. 매 예배 시간마다 구도자 예배를 드리시면서 결심기도를 시키셔서 교회 나온 지 십 년 됐건 이십 년 됐건 새롭게 마음으로 믿고 입으로 신하게 만들고, 마침내 그 영혼들이 구원하도록 이렇게 애써주셨습니다. 또한 예배 시간마다 치유사역을 통해서 지식의 말씀의 은사와 믿음의 은사를 통해서 많은 병자들이 치유를 받았던 것을 저희들이 기억합니다. 저도 많은 질병들을 치유받았습니다. 이렇게 조용기 목사님께서 예수님이 하시는 그대로 실천하시면서 저들에게 기도의 본을 보여주셨고 영혼구원의 열정을 보여주셨고 또한 예수님의 삼 대 사역, 가르치고 천국 복음 전파하고 치유하는 사역에 본을 주어주시면서 저들에게도 그렇게 하도록 인도해 주셨습니다. 예수님께서 열두 제자에게, 칠십 인 제자에게 그 사역을 하도록 말씀하셨고 또 예수님께서 유언으로 마가복음 십육 장 십오 절 이하에서 너희는 온 천하 다니며 만민에게 복음을 전파하라. 믿는 자들에게는 이런 표적이 따르리니 곧 저희가 내 이름으로 귀신을 쫓아내고 새 방언을 말하고 뱀을 집으며 무슨 독을 마실지도 해를 받지 아니하고 병든 사람에게 손을 얹은즉 나으리라 하신 말씀을 유언으로 하셨습니다. 그 예수님의 유언을 바로 조용기 목사님처럼 철저하게 순종하면서 실행했던 주의 종이 계실까라고 생각을 합니다. 저희들이 여의도 순복음교회에서 목사님 하시는 설교와 그 사역을 본받으면서 흉내를 내보려고 노력을 해오고 실천하려고 노력을 해왔습니다. 왕대밭에 왕대 난다고 했습니다. 오늘 이 자리에 모이신 우리 영재의 임원들 뿐만 아니라 회원들, 그리고 여주 순복음교회를 거쳐간 모든 교역자들, 그리고 또 세계에 파송된 선교사들 모두는 바로 조용기 목사님의 그 기도의 모습, 영혼 구원의 열정의 모습, 그리고 예수님의 삼 대 사역을 실천하면서 마침내 생명을 살리고 그리고 사명자들을 세워서 온 세계로 파송해서 하나님께 영광 돌리고 하는 그 사역들을 저들이 사모하면서 실천하고 있습니다. 저도 여주 순복음교회에서 십 년간 하나님의 은혜로, 조용기 목사님의 은혜로 사역을 했습니다. 직장 선교에서, 그리고 교구에서, 그리고 국민일보사에서, 그리고 지성전에서 담임 목사로 사역을 했습니다. 제가 개척을 나가게 됐을 때 조용기 목사님께서 저에게 세 가지 기도 제목을 가지시고 간절히 기도를 해 주셨습니다. 그 한 가지는 바로 기도하면서 예수님의 삼 대 사역, 가르치고 천국 복음 전파하고 치유하는 사역을 통해서 생명을 살리고 사명자를 세우라는 이 기도치유 사역을 한국과 세계를 다니면서 하라고 간절히 기도를 해 주셨습니다. 그리고 조용기 목사님의 영감 십분의 일이 임하게 해달라고 간절히 기도를 해 주셨습니다. 그리고 대전에 가서 교회를 세워서 열심히 하라고 간절히 기도를 해 주셨습니다. 그 기도가 응답이 됐습니다. 올해 제가 대전에 내려간 지 벌써 이십이 년이 되었습니다. 그동안 기도치유 아카데미를 통해서 많은 사명자들을 세웠습니다. 서울과 대전, 영남, 호남, 인도, 중국, 미얀마, 일본, 베트남, 호주에 다니면서 예수님의 삼 대 사역, 바로 조용기 목사님께서 하셨고 본을 보였던 그 사역을 그들에게 훈련시키면서 하도록 하는 사역을 했습니다. 서울에서는 매주 월요일마다 오전 열 시부터 오후 여섯 시까지 여덟 시간 집회를 했고, 그리고 대전에서도 매주 목요일마다 집회를 하면서 정말 목숨을 다해서 이 사명을 완수하려고 노력을 해왔습니다. 그리고 조용기 목사님의 영감이 십분의 일이 임했던 것이 확실한 것은 조용기 목사님께서 칠십만 성도와 온 세계에 수백 수천만의 성도를 돌보셨지만은 저도 기도치유 아카데미를 하면서 연인원 십만 명 이상을 훈련시켜서 파송했으므로 그 기도가 응답되었다고 확신이 되는 것입니다. 또한 대전에 교회를 세워서 땅을 사고 건물을 짓고 그리고 여러 가지 사역들을 하도록 하나님이 축복하셨습니다. 신명복지재단을 세워서 기도치유 아카데미를 세우고 노아의 방주 예수 중보기도단, 한국기도치유사 협회, 기도치유 학회, 그리고 피에이치엠, 홀리아미, 도마기도 동지회, 그리고 도서출판 힐링, 그리고 기도치유 티비와 사이버 기도치유 아카데미, 또 치유 선교회와 영동 힐링 기도를 세웠습니다. 제가 이십육 년간 일천 번제를 드리면서 하나님께 기도했을 때에 하나님이 그 기도를 응답하시고 충청북도 영동의 칠십만 평 숲속에 영동 힐링 기도를 세우고 현재 사명자를 양성하고 생명을 살리는 사역을 하고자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하나님의 은혜, 그리고 특히 조용기 목사님의 은혜로 이렇게 사역을 했는데 이제는 힘이 붙이고 또 코로나 바이러스 때문에 여러 가지 방해도 오고 마귀 방해, 사람 방해로 인해서 이제 지쳐서 포기하려고 하고 절망과 낙심하려고 할 때인 것입니다. 그런데 마침 이렇게 영재 임원들이 오산리 기도원에 모여서 조용기 목사님을 추모하고 기도한다고 그래서 열일을 젖혀놓고 오늘 새벽 다섯 시에 일어나서 이렇게 달려왔습니다. 목사님께서 하늘에서도 기도해 주시면서 힘을 더해 주셔서 이제 목숨 다할 때까지 조용기 목사님을 본받고 지도하는 사람, 그리고 영혼구원의 열정을 가진 사람, 그리고 예수님의 삼 대 사역 가르치고 복음 전파하고 치유하는 사역을 잘해서 이제 주님 오실 때까지, 그리고 하나님 앞에 갈 때까지 이 사명을 잘 감당할 수 있도록 기도해 주시고 도와주십시오. 감사합니다. 제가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조용기 목사님을 이 땅에 팔십육 년에 태어나게 하시고 그 수많은 사람 가운데 하나님의 종으로 선택해 주시고 함께 해 주셔서 세계 최대 교회를 일구게 하시고 온 세계를 백이십 바퀴를 다니시면서 복음을 전하게 하시고, 그리고 몸에 질병이 있음에도 불구하고 그 질병보다도 사명을 더 크게 생각하시면서 하나님의 사역을 했던 조용기 목사님, 지금 하늘나라에 가서 많은 상급을 받으실 줄로 믿습니다. 해의 영광, 별의 영광, 달의 영광 가운데 해의 영광을 받으셨을 것이고, 금과 은과 보석의 맨션 속에서 생활하게 하셨을 것이며, 또한 썩지 않을 면류관, 정금의 면류관, 의의 면류관, 생명의 면류관, 그리고 기쁨의 면류관, 영광의 면류관, 각종 면류관들을 받았으리라고 생각을 합니다. 이제 하늘나라에 가서 고 최자실 목사님과 고 김성애 사모님과 더불어 하나님과 더불어서 영원히 기쁘고 즐거운 가운데 행복하게 살고 계신 줄로 믿습니다. 이 땅에 계시면서 그 수많은 했던 기도들이 아직 이루어지지 못한 것들은 다 이루어질 것이며, 그리고 기도하시면서 뿌려놓은 복음의 씨앗들이 다 자라고 열매를 맺어서 온 천하 만민들, 한국계, 세계계, 그리고 민족복음화, 세계복음화가 반드시 이루어질 줄로 믿습니다. 순복음은 풀가스펠입니다. 충만한 복음입니다. 성령으로 충만, 말씀으로 충만, 믿음으로 충만, 지혜로 충만, 충만한 복음을 저희들도 이제 전하기를 원합니다. 성령으로 말씀으로 충만하게 해주셔서 이 사명들을 감당할 수 있도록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조용기 목사님이 하신 사역들을 뒤를 이어서 저도 기도하겠습니다. 저도 하루에 일곱 차례 이상 기도하고 있습니다. 새벽 기도하고 선포 기도하고 그리고 일천번제하고 삼사 기도하고 성막 기도하고 그리고 구시기도 오후 세 시에 기도하고 치유 기도하고 가족 기도하고 가정예배하면서 일곱 차례 이상 기도하면서 조용기 목사님 같이 기도의 사람 되려고 노력하고 있습니다. 또한 이제 복음을 전하려고 노력하며 그리고 영혼 구원, 한 생명이 천하보다 귀한데 그 영혼을 구원하려고 애쓰고 노력하고 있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성령으로 믿음으로 말씀으로 충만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께서 함께해 주셔서 이제 아버지며 왕대밭에 왕대난다고 했사오니 우리 영재 임원들 지금 다 잘하고 있습니다. 영재 회원들 다 잘하고 있습니다. 그 각 담당하고 있는 교회들이 더욱더 크게 부흥발전하게 도와주옵시고, 조용기 목사님이 하신 사역을 그대로 본받아서 이제 목숨 다해서 그 하나님 앞에 가는 순간까지 최선을 다할 수 있도록 영재 임원들과 회원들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께서 함께 하심을 감사합니다. 아버지, 이제 시제와 그리고 민재와 승재와 그 아들들 그리고 자부들 그리고 손자 손들까지 다 하나님의 은혜가 천대까지 임하도록 축복하여 주옵시고, 그리고 여의도 순복음교회 하나님께서 기억하옵소서. 당회장 이호훈 목사님과 장로님들 그리고 칠백여의 교역자들 그리고 구역장, 지역장, 권사님, 집사님들, 성도들이 모두 다 합해서 교회가 더욱더 크게 부흥발전하도록 역사해 주시고 쓰임받도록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오산리 기도원에 오고 난 사람들이 다 기도에 응답받게 도와주옵시고 이곳에서 새 힘을 얻을 수 있도록 하나님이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이곳에 오는 사람들이 조용기 목사님의 묘원에 와서 최자실 목사님 그리고 우리 김성애 사모님 묘에 와서 참배하면서 이제 그 하셨던 일들을 추모하면서 우리도 새로운 힘을 얻고 그 뜻을 받들고 그 사역들을 받들고 좋은 열매 맺도록 하나님께서 인도하시고 사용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께서 오늘 저희들과 함께 하신 것 감사합니다. 아버지 영광 받으시고 저들 영재의 티비에 조용기 목사님 영상이 이천 개 이상이 실려 있습니다. 회원들이 천칠백 명이 넘어섰습니다. 그들이 많은 분들에게 우리 조용기 목사님의 영상을 전달하면서 조용기 목사님께서 하시는 그 설교를 듣고 그리고 전 세계를 다니면서 사역한 그 모습을 보고서 거기서 영적인 힘을 얻게 도와주옵시고 주님 앞에 가는 순간까지 복음을 전하기 위해서 최선을 다하는 저들 될 수 있도록 도와주옵소서. 생명을 살리고 사명자를 양성해 세워서 파송하고 하나님께 영광 돌리를 하기 위해서 생명을 바쳐 할 것이오니 하나님 아버지 저들도 축복하시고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이 모임의 모든 수고를 아끼지 않았던 임원들과 회원들, 관계자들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